오늘 이만 이천삼백오십 원까지 급등했다가 만 구천칠백구십 원으로 마감하며 긴 윗꼬리를 단 종목이 있습니다. 바로 네패스아크입니다. 최근 거래량이 터지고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칠만 오천팔십삼 주, 백칠십육 주 순매수하며 긍정적인 수급이 포착됐는데요. 시장의 관심이 뜨겁습니다. 네패스아크는 시스템 반도체 후공정 테스트 전문 기업입니다. 전력 반도체, 디스플레이 구동칩, 스마트폰의 두뇌 에스오씨 등 핵심 반도체의 성능을 최종 검증합니다. 왜 지금 주목해야 할까요? 첫 번째, 가장 중요한 실적 turnaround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, 이천이십사 년 반도체 다운 사이클로 부진했던 실적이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영업이익 사십육억 원, 당기순이익 십육억 원으로 확실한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. 전방 산업 수요 회복으로 가동률이 오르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 성장의 직접적인 수혜주입니다. 에이아이, 자율주행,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고성능 반도체 테스트가 핵심이죠. 기술 난이도가 높아질수록 네패스아크에겐 기회입니다. 세 번째, 튼튼한 재무 체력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기준 유보율이 무려 이천육백이십구 퍼센트에 달합니다. 부채 비율은 칠십일 점 팔사 퍼센트로 매우 안정적입니다. 성장을 위한 실탄이 두둑합니다. 차트를 보겠습니다. 삼 년간의 장기 하락 추세를 최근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했습니다. 추세 전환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. 다만 오늘의 긴 윗꼬리는 단기 변동성을 예고합니다. 강력한 저항은 오늘 고점인 이만 이천에서 이만 이천삼백 원 구간입니다. 조정 시 지지선은 만 구천오백 원에서 이만 원 구간을 봐야 합니다. 반도체 경기 변동성 리스크는 존재하지만 실적 turnaround와 성장 스토리가 명확합니다. 따라서 공격적인 추격 매수보다는 지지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는 전략이 유효해 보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.